Let's go, let's go. 잘못 나온 것 같지? <laughs> 연휴에도 사람은 많은데 이게 앞에서 좀 키오스크로 주문하다 보니까 좀 밀리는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나쁘지 않아요. 제 앞에서 막 두바이가 한 3개밖에 안 남아서 좀 걱정을 했는데 다시 엄청 많이 들어와서 못 살까봐 하는 걱정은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밥을 먹고 줄을 서야 된다. 살짝 현기증이 난다. 이 정도? 저는 살짝 현기증이 나가지고 빨리 밥 먹으러 가주겠습니다. 아, 배불러. 아, 너무 많이 먹었나 봐. 으아. 칼국수 같이 이렇게 두꺼운 면으로 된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오, 맛있었어요. 그 장이 막 너무 걸쭉하지도 않고 간도 안 세고, 전 생각보다 괜찮았어요. 근데 그 옆에 있는 만두가 너무 탐이 나가지고 다음에 올 때는 좀 여럿이서 와가지고 만두도 먹고 싶어요. 아, 감자. 감자 스키즈? 오, 우와. 오, 얘 진짜 너무 괜찮은데? 얘 너무 귀여워. 너 하나 가자, 집에. 지금 그 심한 차 웨이팅 걸어놓고 삶은 감자 소품샵 구경 가고 있어요.
내려갔다가 밀잖아. 이게 맞는 거야.
진짜 굵게. 빙수 다 먹고, 아 맞아, 빙수 진짜 맛있었어요. 1인 빙수도 딱 혼자 먹기 좋을 사이즈의 빙수고, 그 살짝 바삭바삭한 건 옛날에 그 논두렁? 그런 맛이고, 그냥 <laughs> 너무 맛있었어요. 그냥 기다릴 가치 있다. 포기, 포기, 포기. 그냥 만동제과가 6시에 닫는다 그래서 지금 5시여가지고 그쪽으로 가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일 것 같아요. 그냥 감자전 뭉친 거에 불닭 마요 찍어 먹는 맛 아닐까요? <laughs> 라고 생각하고 일단 아직도 배가 안 꺼져서 중앙시장까지 조금 걸으려고 합니다. 일단 가볼게요. 도착! 일단 저녁을 못 먹어서 저녁은 아까 거의 한 1시간을 웨이팅한 양념치킨 맛으로 시장에서 산 어묵 고로케까지 이렇게 두 개 저녁으로. 막 배는 딱히 그렇게 안 고픈데 그냥 가볍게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이미 좀 눅눅해졌어. 맛있는데? 근데 이게 1시간 기다릴 맛인가? 근데 진짜 감자떡 같다. 완전 쫀득쫀득해. 램요, 파워에이드.
사실은 어제 밤에 살짝 속이 좀 안 좋아가지고 새벽에 위경련처럼 몸이 안 좋았어가지고 오늘 여행 갈 수 있을까 좀 걱정이 되기도 했는데 다행히 아침에 좀 괜찮아져가지고 대충 준비를 하고 KTX를 탔는데 정말 다행히도 오늘 하루 종일 무리 없이, 그리고 사실 스케줄을 막 그렇게 빽빽하게 짠 것도 아니라서 그나마 좀 오늘 수월하게 여행을 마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너무 밥을 많이 먹어서 배가 나온 관계로 다시 옷을 입었습니다. 지금 너무 궁금해가지고 썰어서 왔어요. 데피진 않았는데 이게 제일 궁금해서 가져왔어요. 이거가 카페초이 감자빵 소금? 감자 소금빵? 아무튼 그건데 이거를 이렇게 감자 퓨레 같은 거를 소금빵에 찍어 먹는 그런 메뉴거든요. 근데 이게 옥수수랑 감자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저는 아까 거기 카페에 들어가자마자 옥수수 냄새가 너무 진동을 하길래 어차피 저는 심한 차도 먹을 거였기 때문에 얘는 감자 맛으로 한번 사봤어요. 한번 일단 생으로 소금빵 먼저 먹어볼게요. 이진이 버터 맛 나는데? 버터 맛이 엄청 진하게 나는 소금빵 맛. 이렇게 찍어서 두바이 초콜릿 맛 나는데? 감자 맛이 아니라? 이거 너무 맛있는데? 제가 왜 두바이 초콜릿 맛 난다는지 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 고소하니까 그 고소한 두바이 초콜릿 맛 있잖아요. 그런 맛이 나요, 얘한테서. 와, 너무 맛있는데? 이제 제가 저번에도 한참 전이긴 한데 그때 강릉 중앙시장 갔을 때는 그 팡파미유인가? 그 육종 마늘빵? 나 아무튼 그랬었어가지고 그때 육종 마늘빵을 샀었거든요. 근데 만동제과에 제가 갔는데 사람들이 얘를 안 사고 어니언 베이글이었나? 아무튼 뭐 그런 걸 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사실 그 막 대파 크림 치즈 뭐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그걸 안 사긴 했는데 아무튼 뭐가 유명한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원조 베스트는 마늘빵이어서 저는 마늘빵을 사봤습니다. 말해 뭐해. 그냥 존맛탱이에요. 그리고 그 아까 포장해온 땡초맛 어묵 고로케를 먹고 있었는데 여기 속이 엄청 많거든요. 근데 만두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환장할 맛이에요. 근데 이게 이 땡초가 생각보다 매워요. 그러니까 매워 이건 아니고 매콤하다? 그 정도여가지고 뜨뜻하게 딱 갓 나왔을 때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지금도 맛있는데 갓 나왔을 때 먹으면 훨씬 더 맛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먹다 먹다 이만큼 남았는데 이거 강릉 길감자 양 되게 많아요. 그리고 기다리고 테이크아웃 받자마자 바로 먹는 걸 추천드려요. 이게 딱 아까 잠깐 마지막에 먹었을 때는 조금 바삭거리긴 했는데 지금 완전 애들끼리 엉겨 붙어가지고 그냥 진짜 감자 떡 같거든요. 그래서 얘는 그나마 조금이라도 바삭바삭거릴 때 바로 받자마자 먹는 거를 추천드리고, 그리고 대망의 두 개 살 거예요. 아니 아까 기차에서 계속 편집하고 막 정신없이 막 계속 웨이팅하고 이래가지고 좀 멀미한 것 같아요. 줄 서 있는데 제정신이 아니었어. 사진 찍어야지. 이런 고급 자태를 그냥 둘 수 없다. 무거워. 이게 근데 입을 대도 되나? 썰려. 그냥 먹어야 될 것 같아. 미친 거 아니야? 우와. 미쳤다. 1등. 이걸 7,900원에 판다고? 사장님 남는 게 있나? 이제 빨리 팩 붙이고 자야 될 것 같아요.